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입니다. 사백사십육 장 주 음성 외에는 사백사십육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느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는 미련한 사람과 게으른 사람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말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말을 할 때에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말해서 상처를 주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상처를 주고 난 후에는 그냥 농담이었다 라고 말하면서 말을 무마하려고 하죠. 그런데 그러한 모습이 어리석고 상대방을 크게 해치는 것과 같다라고 잠언의 기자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십구 절의 말씀이죠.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내가 희롱하였다라고 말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새번역에서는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이웃을 속이고서도 농담도 못하냐 하고 말하는 사람도 그러하다. 이웃을 속이고 농담도 못하냐라고 말하는 사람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죠. 그냥 상대방에 대해서 이야기한 다음에 농담도 못하니 라고 말하는 사람이 이처럼 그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러하다라고 말합니다. 어떠한 것을 말합니까? 바로 앞에 있는 십팔 절의 말씀이죠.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횃불을 던지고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과 같다라고 잠언의 기자는 이야기해 주죠. 십팔 절과 십구 절은 함께 읽어야 제대로 이해가 되는 겁니다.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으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농담도 못하니 라고 말하는 사람이 그렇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종종 말을 할 때에 하지 말아야 하는 말을 한 후에 농담도 못하니 라고 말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횃불을 던져서 사람을 죽이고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자와 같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불을 불태우는 것과 같은 것이고 심장을 찢는 것과 같다라고 가르쳐 주는 겁니다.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이 해주는 말, 말, 말씀을 우리는 마음에 새겨야 되는 것이죠. 아무 말 생각하, 아무 말도 생각하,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말할 때 생각 없이 하는 말이 상대방을 죽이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 없이 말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남의 말을 잘한다는 것이죠. 이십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 절의 말씀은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이십이 절입니다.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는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이십 절에 기록된 말쟁이와 이십이 절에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는 히브리어에서 동일한 단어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남의 말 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죠. 뒤에서 남의 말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공동체의 다툼이 끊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 신앙과 나의 삶을 이야기하면 되는데 다른 사람의 일을 여기저기 말하고 다닐 때 다툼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즐겁고 듣는 사람도 솔깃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말들이 별식과 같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맛있는 음식 같다라는 겁니다. 당장 달콤하고 먹기 좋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는 것이죠. 오랫동안 간직하게 되고 기억하게 되는 겁니다. 별미를 먹은 사람은 뱃속 깊이 내려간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또 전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서 말이 돌고 돌아서 공동체에 다툼이 발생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남의 말을 하는 것 때문에 공동체에 어려움이 생기고 다툼이 끊이지 않는 걸까요? 그 이유는 남의 말을 할 때에 들은 것과 다르게 왜곡해서 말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야기를 들을 때 있는 그대로 잘 듣지 못합니다. 자신의 기억, 자신의 경험, 그것을 따라서 해석해서 저장하게 되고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들은 말에 살이 붙게 되는 것이고 그 다른 이야기들이 첨가되고 말해야 될 것들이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혀 다른 말들이 전해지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곧 거짓말하는 것이고 속이는 말을 하는 것이죠. 내가 상대방을 속이려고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들은 말을 전할 때에 잘못 전하고 사실관계를 확인하지 않는 상태에서 전하는 것이 사람을 속이는 말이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말을 하고 난 사람들은 자신이 하는 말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라고, 그래서 책임을 지지 않고 누가 그랬어 라고, 누가 그렇게 말했어 라고 말하는 것으로 끝내버리는 것이죠. 자신이 말한 것은 나 몰라라 하고 자신에게 말해준 사람에게 책임을 떠넘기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싸움이 끊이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들을 솔로몬은 마치 숯에 숯을 더하는 것 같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붙, 붙, 붙게 되고 불어나게 되고 불이 붙으면서 다툼이 끊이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공동체에 보면 남의 말을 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가끔씩 악의를 가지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이죠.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토기니라. 악한 마음을 품고서 온유한 말을 한다는 겁니다. 좋은 말을 하는데 그 좋은 말 속에 마음은 악한 마음이 있는 것이죠. 상대방을 생각해서 해주는 말이라고 하지만 상대방에게 대해서 다른 사람에 대한 나쁜 모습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상대방이 다른 사람에 대한 나쁜 이미지를 갖게 하고 자신은 그 상대방을 생각해주는 좋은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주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할 때에 마음속에 악한 마음을 품고 있다면 아무리 온유한 말이고 아무리 좋은 말처럼 보이지만 그건 독이 가득한 말인 것이죠. 마치 은을 살짝 토기에 입힌 것과 같다는 겁니다. 은처럼 보이지만 토기 그릇이라는 것이 금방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악한 마음을 품고 좋은 말을 해도 그 말의 의중이 그 악한 마음이기 때문에 좋지 않기 때문에 그 의중이 금방 드러나게 된다라고 가르쳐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악한 마음을 품고 온유한 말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상대방에게 잘 숨겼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어리석은 자의 모습인 것이죠. 솔로몬은 악한 마음을 가지고 좋게 말하는 것 금방 드러난다고 가르쳐주면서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좋은 말을 해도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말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 악한 것이 들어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추는 겁니다. 좋은 말로 미움을 감추지만 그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난다고 가르쳐주죠. 회중 앞에 드러나는 것이죠. 한두 사람에게 밝혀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상대방에게만 밝혀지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 밝혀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악한 마음을 품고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결국은 그거 다 드러나게 되는 어리석은 말이 되는 것이죠. 내가 미워하는 사람에 대해서 악한 마음을 품고 다른 사람에게 그, 상, 그 사람에 대한 나쁜 말들을 하게 된다면, 그런데 그 나쁜 말을 좋게 포장해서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는 뉘앙스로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다 드러나게 된다라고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생각할 때에 우리의 마음에서 악을 제거해야만 진짜로 좋은 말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악한 마음을 품고 있다라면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좋은 말, 좋은 말처럼 보이지만 금방 그 마음에 있었던 악한 마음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좋은 말로 포장하려고 하지 말고 내 마음에 있는 악한 마음을 먼저 제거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솔로몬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악한 마음으로 말하는 것, 결국은 스스로 어려움에 빠지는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이죠. 이십칠 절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내가 함정을 판다면 그것은 스스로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것이고, 내가 돌을 굴려서 상대방을 해치려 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 굴러와서 나를 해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을 속이고 악의로 말하는 자는 결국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자신이 어려움에 처하게 된다라고 솔로몬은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이십팔 절의 말씀이죠. 이십팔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한다라고 가르쳐줍니다. 쉽게 이해가 되지 않죠. 쉽게 이해가 되지 않을 때 다른 번역을 보면 이해가 되는데 공동 번역의 성경은 이렇게 이, 이, 번역하고 있습니다. 남을 속이는 자는 제가 속고 아첨하는 자는 자기 신세를 망칠 뿐이다. 상대방을 속였다라고 생각하지만 스스로 속는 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아첨해서 자신이 이익을 얻는다라고 생각하고 잘 될 거라 생각하지만 스스로 망하게 된다라고 가르쳐 주는 겁니다. 살다 보면 이 단순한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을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속임으로 인해서 자신이 이익을 누릴 수 있다 생각하지만 결국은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내가 상대방에게 아첨해서 그 아첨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도움을 받고 잘 되고 싶고 성공하려고 하지만 결국은 그 아첨으로 인해서 신세를 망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지 않으면 그 결과는 본인이 그 값을 치르게 된다는 것을 성경 우리 가운데 지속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실을 우리는 명심할 때에, 기억할 때에 말을 지혜롭게 할 수 있고 바른 길을 걸을 수 있는 것이죠. 솔로몬 우리 가운데 거짓말하는 것, 남을 속이는 것, 악한 마음을 품고 말하는 것, 이것들에 대해서 경계하고 돌이키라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말을 지혜롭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혜롭게 하는 것 어려운 것이 아니죠. 자신의 삶과 자신의 마음을 나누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말을 할 때에 그 말이 사실인지에 대해서 한 번만 더 확인해 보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다른 사람을 속이면 반드시 내가 속게 된다는 것을 기억할 때에 우리는 지혜롭게 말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절대로 상대방에 대한 미운 마음이 있는 것, 그것은 속일 수 없다는 것을 또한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감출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상대방에 대한 미움이 있다라면 그 미운 마음을 먼저 제거하는 것이 지혜롭게 말하는 자는 것이죠. 그 미워하는 마음을 그 제거하지 않고 그것을 잘 포장하려고 해도 그건 금방 드러나게 된다라고 솔로몬이 가르쳐주지 않습니까? 토기 그릇에 살짝 은을 입힌 것처럼 금방 벗겨지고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악한 마음을 버리는 것이 우선인 것이죠. 미워하는 마음을 돌이키고 회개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겁니다. 그 마음을 버릴 때에 상대방에 대한 말들을 할 때에 그 말이 아름답고 지혜로운 말들로 빛나게 되는 것이죠. 마음을 먼저 새롭게 하고 그 은혜로운 말을 함으로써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을 지혜롭게 하는 자가 되길 소망하며 거룩한 말을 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별식과도 같은 그 남의 말하는 것을 좋아하지, 좋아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나의 신앙과 나의 삶을 나누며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의 말하는 것을 즐거워함으로 인해서 공동체 가운데 어려움을 끼치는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이 공동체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시고 각 사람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을 소망하며 기도하는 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말하는 그릇들이, 모습들이 바뀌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있는 미움의 마음이 있다라면 걷어가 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채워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